홍천문화재단에서는 10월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홍천 숫자사 농촌 테마공원에서 홍천의 농경문화인 겨리소 소모는 소리 시연을 홍천 겨리소 소모는 소리 전승보존회의 주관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승보존위원이 겨리소 밭갈이를 시연해 홍천농업고등학생과 관광객, 사진작가 등 연세 많은 어른들이 잊혀져가는 밭갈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방문객들은 옛날 생각을 떠올리며 향수에 흠뻑 빠져 오랫동안 발길을 멈추고 관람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끌어요.
겨리소는 화전밭이 많은 강원도 산간 지방에서 두 마리의 소로 밭을 가는 농경 문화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화전은 없어지고 트랙터와 농기계로 논과 밭을 갈기 때문에 볼 수 없는 옛날 강원도의 농경 문화의 일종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끌어요.
소리 잘한다.
어찌 말았소는 잘도 나가는구나. 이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빨리 나간다. 왜 이렇게 빨리 나가나, 이거. 이러. 안수여. 이러. 이러. 안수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이거.
조성근 전승보존회장은 잊혀져가는 겨리소 소모는 소리를 전승 계승 발전하고 관광객들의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하여 고증을 걸쳐 시연 행사를 해마다 실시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라 그랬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이렇게 빨리 나가나, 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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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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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아, 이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야, 안수야.
KB뉴스 한종희입니다.